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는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일곱 개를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는요, 바로 현대기아차입니다. 어, 현대기아차가 스마트폰 기반의 디지털 키를 개발을 해가지고요, 이제 향후 출시될 신차에 순차적으로 적용을 한다고 지난 사 일 밝혔다고 합니다. 이 디지털 키를 이용하면요, 운전자는 기존의 스마트 키를 지니고 있지 않아도 어, 스마트폰과 연동해 차문을 열거나 시동은 물론 다양한 차량 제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이 현대기아차에 따르면요, 이 기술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근거리 무선통신 에프엔에프씨 모듈 기반으로 차량 내 저전력 블루투스 장치를 이용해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요, 이제 차, 자동차의 소유주인 차량 오너를 포함해 최대 네 명까지 해당 키를 공유를 할 수 있다는 점, 점입니다. 일종의 공유 허브 방식으로 쓸 수 있도록 하는 개념인데요. 어, 사용자는 소유주의 인가에 따라 디지털 키를 스마트폰 앱에 다운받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기간 또는 특정 기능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제한적 공유도 가능하다 합니다. 뭐 발레 파킹이나 뭐 정비소 등 디지털 키를 공유하기 애매한 사항이나 디지털 키가 불편한 사용자들을 위해 신용카드 크기의 어, 카드키와 기존 스마트 키도 따로 제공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일정 속도가 넘어가거나 일, 특정 지역을 벗어나게 되면 어, 원소유자에게 알림이 뜨도록 각각의 디지털 키를 설정하고 설정하는 기능도 또 추가될 예정이라 하고요. 또 택배기사에게는 이제 트렁크를, 트렁크만 열 수 있는 키를 전송해 배, 배송 물품을 차에 실어 놓, 실어놓게 하거나 지인에게 차를 빌려주면서 대여 기간을 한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땐, 어, 쏘나타, 신형 쏘나타에 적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아무래도 이번에 신차 팔 세대 쏘나타도 적용이 될 수 있는지 안 될 수 있는지는 조금 일단은 아직 뭐 편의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 어, 확정된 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기다려 봐야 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최초로 이제 열쇠로 시작했죠. 자동차 키가 처음에 열쇠, 옛날에 저도 어릴 적에 기억이 나는 게 옛날에 이제 키 이렇게 쇠 키로 이렇게 돌려서 이제 운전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지금은 이제, 어, 보통 이제 스마트 키, 현재 가지고 현재 사용이 되어 있고 있는 스마트 키가 있고, 이제는 이제 이제 디지털 키가 나온다고 하니까 좋은 점이 많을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최대 네 명까지 키를 공유할 수 있다는 거고, 이 그 소유주의 차량으로 뭐 car sharing 차량으로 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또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 또한 이제 기존에 있는 기술로 또 기반을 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어, 빠르게 상용화될 확률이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단점을 생각했을 때 이 보안 문제는 조금 눈여겨봐야 할 것 같아요. 보안이 어떻게 잘, 이 핵, 스마트폰이잖아요. 스마트폰에 해킹이 되면 아무래도 그걸 악용을 해가지고 또 문을 열 수 있거나 그런 거 있기 때문에 따로 이 디지털 키에 보안 프로그램을 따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보안에 조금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을 때 그런 얘기는 없어가지고 아무래도 보안 쪽에 조금 둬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신차에 적용이 된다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쏘, 과연 쏘나타에 될 수 있는지 제가 봤을 때는 반반일 것 같아요. 확률이 조금 봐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되게 편하겠죠. 네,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이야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일 인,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현대자동차 팔 세대 쏘나타가 오늘부터 사전 계약을 돌입을 한다고 합니다. 어, 가격은 가솔린 이 점 영 기준으로요, 이천삼백사십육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재고 트림은 삼천이백팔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어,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신형 쏘나타는요, 어, 스포티 중형 세단 이미지를 완성했고요. 각종 첨단 안전 및 편의사항, 그 다음에 신규 엔진 및 플랫폼 등으로 차량 상품성을 대폭 높였습니다. 외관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약간 디지털 펄스 cascading 그릴로 이제 클래식 스포츠카의 그릴을 또 연석, 연상케 하고요. 특히 비점등 시 크롬 재질이 보이지만 점등 시에는 램프로 어, 변환돼 빛이 투과하는 hidden lighting lamp가 현대자동차 최초, 그러니까, 어, 최초로 적용된 주간 주행등 등이 또 돋보일 전망입니다. 후면부는 또 슬림한 가로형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갖춘 rear 콤비 램프, 그 다음에 공력 개선 rear 램프, 램프 aero fin, 그 다음에 범퍼 하단에 가로형 크롬 라인, 그 다음에 rear 콤비 램프의 가로형 레이아웃과 비례를 맞추는 또 보조 제동 등 등으로 또 라이트 아키텍처를 표현함과 동시에 안정감 있는 하이테크한 또 이미지를 완성했고요. 실내는 스텔기, 스텔스기의 슬림한 모습으로 영감을 받아 날렵한 형상의 center fascia air vent, 그다음 미래지향적 버튼의 전자식 변속 레버, 그다음에 일체형 디자인의 핸들 및 가니쉬, 그 다음에 조작 편의성 고양한 스티어링 휠, 그 다음에 스포티한 감성의 클러스터 등으로 운전자 중심으로 좀 하이테크하고 다이내믹한 이미지를 또 선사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운전자가 운전자에 맞게 또 운전석 환경을 스스로 바꾸어, 바꾸는 프로필 기능도 또 돋보인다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음, 트림은, 네, 트림을 얘기하자면 가솔린 이 점 영, 그 다음에, 어, 엘피지, 엘피아이, 예, 엘피아이 이 점 영, 그 다음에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등 네 개 모델을 운영을 한다 하고요. 어, 특히 가, 가솔린 이 점 영 모델에는 스마트 스트림 지 이 점 영 씨브이브이엘 엔진과 또 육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어서, 어, 최고 출력 백육십 마력, 최대 토크가 이십 킬로, 킬로, 킬로그램, 어, 에프엠의 동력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비는 조금 십칠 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어, 리터당 십삼 점 삼 킬로미터를 달성을 했다고요. 기존 모델보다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음, 그렇다 하고, 그 다음에 엘피아이 이 점 영 모델은 또 스마트 스트림 엘 이 점 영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또 장착이 되고 최고 출력이 백사십육 마력, 최대 토크가 십구 점 오의 동력 성능을 가지고요. 또 연비는 조금 리터당 십 점 삼 킬로미터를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부터 지금 출시 기념을 해가지고요. 사전 계약 고객 중 이백오십 명을 추첨해 현대 디지털 키가 포함된 선택사양 무상 장착, 그 다음에 프리미엄 사운드 무상 장착 및 고급 헤드폰 증정, 또 해-, 현대 스마트 센스 무, 음, 무상 장착, 또 빌트인 캠 무상 장착 등, 어, 또 제공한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첫 번째로 말씀드린 이 스마트폰 기반의 디지털 키가 현대자동차 신형 쏘나타에 적용이 된다는 거네요. 네, 선택 사양으로 나온다고 하니, 나온다고 제가 아까 첫 번째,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출, 그러면 선택 사양으로 디지털 키가 포함이 선택 사양으로 옵션이 들어간다고, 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쏘나타가 봤을 때 어떤 느낌이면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랜저 느낌이 조금 많이 느꼈었어요. 그랜저 느낌이. 그래서 그랜저 느낌이 났었고, 확실히 실내는 확실히 그랜저보다 시, 그랜저보다 조금 실내가 좀 더 이미지를 봤을 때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요. 과연 이 오 년 만에 새로 출시된 신형 쏘나타가 과연 중형 세단에 또 부흥을 또 일으킬지 좀 한번 기대를 해보고, 정식 출시가 지금 삼월 중순으로 잡혀져 있고요. 뭐 그때 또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빠진 게 있으면, 네, 빠진 게 있으면 또 그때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기아자동차인데요. 기아자동차의 순수 전기차 자동차인 쏘울 부스터 이브이가 지난 오일부터 전국 단위 판매를 개시를 했다 합니다. 어, 일 회 충전거리가, 어, 삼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달성을 했고요. 어, 두 가지 트림을 현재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레스티지 트림과 그 다음에 노블레스 트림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은 각각 사천육백삼십만 원이고 사천팔백삼십만 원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보조금이 최대 천팔백만 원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국가, 국가보조금이나 지자체 보조금을 좀 합하면 최대가 천팔백만 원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뭐 삼, 이천팔백 대에서 한 삼천 초반대로 구입을 할 수 있고, 아무래도 국가보조금은 올해 이천십구 년 국가보조금은 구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지자체별로 어, 오백만 원인가 육백만 원 하는 데도 있고, 뭐 오백만 원 하는 데는 지자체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어, 확인을 해보시, 시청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프레스티지 트림은요, 트림에는 이제 full 엘이디 헤드램프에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와 그 smart cruise control 장, 어, 컨트롤 장치와 함께 또 재출발, 어, 기능도 포함이 됐고요. 노블레스 트림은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에 십 점 이오 인치 에이치디, 에이치디 등급 와이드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이 또 장착이 되었습니다. 어, 사전 계약은 지난 일월 십사일 날 지금 사-, 계약을 시작을 했고요. 현재까지 그 사전 계약을 한 대-, 대수는 삼천육백여 대로 현재 계약이 됐다 합니다. 트림별로 지금 비율이 노블레스가 육십일 퍼센트고요. 프레스티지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이 쏘울 부스터 이브이를 탈 수 있, 한번 시승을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전국 기아차 드라이빙 센터에서, 어, 프로그램을, 어, 이달 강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터 출력이 이제 기존 쏘울 이브이 대비해, 어, 백오십 킬로와트의 출력을 또 확보를 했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음, 배터리 용량도, 어, 두 배 이상 육십사 킬로와트아워 고용량 배터리를 또 장착했습니다. 기존의 쏘울 이브이는요, 삼십 킬로와트아워 배터리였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추후에 저도 그 유튜브에서 시승기를 하고 있는데 추후에 나오는 거 보고, 예, 나오는 거 보고, 어, 하도록 또 시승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또 기아자동차인데요. 기아자동차의 또 친환경 에스브이 바로 니로가 더 스마트해진 반자율주행 기술을 얹고 지난 칠 일 어, 더 뉴 니로로 출시를 했습니다. 세 가지 라인업으로 하이브리드, 플러그 하이브리드가 아니고요. 네, 이번에 조금, 아, 죄송한 <laughs> 말씀을 죄송한, 이제 세 가지 라인업을 현재 구성을 하고 있죠. 하이브리드와 플러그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전기차로 또 출시된 이천십육 년에 출시된 니로는요, 어, 기아자동차의 친환경차 대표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금 특징인 게 이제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최첨단 에이디에이에스 사양 동급 최초로 적용된 점이 조금 특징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조금 다른 점을 조금 제가 말씀을, 더 뉴 이번 니로는요, 어, 하이브리드와 플러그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만 이 디자인이 변경됐고 전기차에서는 변경이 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뭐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또 탑재가 돼가지고 그리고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어, 트림을 설명해드리면, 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럭셔리 트림이 이천사백이십만 원, 프레스 트림이 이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노블레스 트림이 이천팔, 이천팔백만 원, 그 다음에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이 이천구백구십삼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그 하이브리드가 노블레스 트림이 삼천사백오십이만 원, 그 다음에 노블레스 스페셜 트림이 삼천육백칠십칠만 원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외관은 조금 뭐였더라? 어, 전면부는 이제 주간 주행등과 비슷한 화살촉 형상의, 어, 형상의 후면, 후면부 deflector, 그리고 강렬한 느낌을 가진 the rear skid plate 등이 또 적용됐고요. 뭐 십팔 인치 신규 휠도, 어, 적용이 되었다 하고, 실내에는 또 십 점 이오 인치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서 또 시원스러운 정보 창구를 또 역할을 하고요. 여기에 최대 칠 인치 슈퍼비전 클레, 클러스터, 그리고 에이브이엔 아래로 수평 배치된 에어벤트와 펜트와 그냥 버튼 등으로 미래적이고 균형 잡힌 느낌이 조금 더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무드램프 여섯 가지 색상을 각각 사 단계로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는 또 무드램프와 그 다음에 paddle shift, 그 오토 홀드 기능이 또 포함이 됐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적용이 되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더뉴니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느낀 차이점은 그렇게 느끼지 않는데, 확실히 느끼, 차이점이 뭐냐면 제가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확실히 차이점은 어, 첨단 안전 보조 시스템하고 보조 주, 보조 시스템과 그러니까 자, 자동차 기술들이 대거 포함이 됐다는 게 조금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요즘에 이제 에이디에스 기능, 이 기-, 기술들이, 사양들이 대부분 많이 장착이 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어, 한국지사, 왜 해외 한국지사 이야기를 이, 말씀드리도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바로 한국닛산인데요. 어, 한국닛산이 이제 글로벌 베스트셀링 전기차인 시-, 닛산 신형 리프의 공식 출시를 앞두고요. 국내 판매 트림 및 가격 정보를 공개, 공개를 했다 합니다. 어, 공식 추-, 출시는 네, 다음 주 월요일 날 출시라고 하고요. 사실 신형 리프 같은 경우는 지난해 십일월 대구 국제 미래자동차 엑스포에서 국내 최초로 보였고요. 아무래도 이제 칠십 년 이상 전기차 개발에 몰두하는 닛산의 오랜 노하우와 기술이 담긴 베스트 셀링 전기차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국내에는 S trim과 에스엘 두 trim으로 출시가 되고요. 색상, 색상에 따라 어, 사천백구십만 원부터 사천구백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국가보조금은 구백만 원 측정이 되었고, 지방, 지방자치 보조금에 따라서 최소 사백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색상은 총 일곱 가지 외장 색상을, 어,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펄 화이트 경우에는 투톤 컬러가, 예, 막 블랙과 투톤 컬러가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신형 리프에는요, 좀 진화된 이 powertrain 장착해가지고 최대 출력이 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가 삼십이 점 육이고요. 그리고 일 회 주행거리가 이백삼십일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또 제공한다 합니다. 특히 또 새롭게 탑재된 이 페달은요, 하나의 페달만으로 가속, 감속, 제동까지 제어가 가능해 주행의 즐거움을 높이고 운전자의 피로감을 또 줄여준다고 합니다. 여기에 또 코너 시 각 휠에 실리는 브레이크 압력이 조, 조절하는 Intelligent Tra-, Traction Control과 그 다음에 이 장착이 되었고, 또 차량 주변 이미지를 삼백육십 도 보여주는 Intelligent Around View Monitor, 그 다음에 뭐 intelligent 차간거리 제어 및 브레이크, 비상 브레이크 등, 등 및 닛산의 미래기술 방향성인 뭐 닛산 Intelligent Mobility 기반이 대거, 기반의 안전사양이 대거 탑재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백삼십일 킬로미터면 어, 시내에서 주행했을 때는 확실히 네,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거리고, 대신 장거리는 조금 힘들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야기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볼보코리아 이야기인데요. 어, 볼보코리아가 지난 오일, 어, 오일 신형 브이육십 크로스오버 컨트리 차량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 신형 브이식스, V, 아, 브이육십 크로스, 크로스 컨트리 차량은요, 음, 에스브이예요. 세단의 장점만을 골라낸 차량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에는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아이언 마크가 삽입된 크로스 컨트리 메쉬 그릴과 그 다음에 후면에 wordmark를 기반으로 대담하면서 세련된 인상과 볼보의 고전적인 스타일을 가미한 형태의 디자인 언어를 또 제시를 했고요. 어, 여기 이전 세비 대비해가지고 전장과 전장이 조금, 음, 전장과 휠베이스가 조금씩 늘어났고, 다만 전면 overhang이 조금 줄어들었지만, 그렇지만 강인한 역량을 암시하는 프리미엄 차체 비율을 또 갖추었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그렇고 또 시트는 이제 comfort leather를 기본으로 또 제공하고요. 어, 프로 trim에는 운전석 및 조수석에 마사지 기능이 포함돼 가지고 최고급 나파 레더 시트가 또 제공이 된다 합니다. 또 이와 함께 백라이트 도어 손잡이와 illumi, illumination tread, 어, plate, plate, 네, plate, 그 다음에 실내 조명이 포함된 일루네임, illumination high, 어, 레벨 패키지가 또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은 이백오십사 마력이고 최대 토크가 삼십오 점 칠의 직렬 사 기통 티 파이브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과 팔 단 자동 기어트로닉 변속기 조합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어, 특히 전 trim에는요, 어, 스웨덴 할덱스사의 최첨단 오 세대 에이더블유디 기술 기반으로 한 사륜 구동 시스템이 기본 장착이 되고요. 그리고 볼보의 강점이 바로 반자율 주행 기술도 그대로 접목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시티 세이프티가 전차종에 또 기본 적-, 적용이 된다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많이 볼 거, 판매 가격은요, 브이육십 디 파이브 에이더블유디는 오천이백팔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프로는 네, 오천팔백구십만 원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 저, 이, 제가 사실 만약 첫 차를 산다면 사실 에스브이하고 세단의 이 그런 크로스 이 차를 V 신형 육십, 브이육십을 조금 구입을 만약에 사고 싶다고 시, 시, 첫 차로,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차량이라서 되게 보니까 되게 좋, 네, 좋습니다. 네, 뭐 좋다고 얘기를 해야겠죠. 근데 타보, 타보고 싶긴 하네요. 과연. 근데 타보고 나서 별로인 것도 있, 있긴 있습니다. 네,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이야기는 바로 맥라렌 서울이, 서울 이야기입니다. 바로 맥라렌이죠. 자, 맥라렌 서울이 어, 맥라렌 롱테일 컨버터블 육백 엘티 스파이더를 지난 칠 일 공개를 했습니다. 이 육백 엘티 스파이더는요, 어, 맥, 맥라렌의 퍼포먼스를 상징하는, 어, 롱테일의 상징을 하고요. 또 롱테일에 뜨라는 엘티 타이틀을 부여받은 이인승 컨버터블 스포, 슈퍼 스포츠카입니다. 어, 이 맥라렌이 사실 천구백구십칠 년 첫 번째 롱테일 모델인 에프원 지티알 롱테일 시작으로, 어, 지난 십이월 국내 판매를 시작한 네 번째 육백 엘티 쿠페에 이은 다섯 번째 롱테일 모델입니다. 어, 뭐 조금 어려운 거는 말고요. 어, 조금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고성능, 어, 맥라렌 고유 고성능 엔진이 또 탑재해가지고 또 삼 점 팔 리터의 브이팔 트윈 터보차저 형식의 엔진으로 최대 출력이 육백 마력, 최대 토크가 육백이십 엔엠의 엠엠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고 속도가 삼백이십사 킬로미터고요. 제로백이 네, 이 점 구 초, 이백 킬로미터까지 팔 점 사 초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가격이, 가격이 삼억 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니까요. 과연 산 사람 있죠. 맥라렌 서울이 우리나라에 판매하는 거 보면 우리나라에서 판매, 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뭐 굉장히 이제 얘기를 하면 저 말씀을 드리면 조금 차체 경량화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최첨단 소재 기능 소재들을 많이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로써 국내 자동차 소식들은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는요.
말씀을 드리고요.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오토트렌드라고, 오토트렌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포스팅, 영상까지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후 추가, 이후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는 구독 상반기에 구독 서비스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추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들을 들고 또 새롭게 리뷰를 하겠고요. 또 내일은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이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조금 힘들겠지만 또 한 주 열심히 또 지내보셨음, 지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